MZ더블로 하다 보니까 시간 단축, 아니 작업량이 완전히 많아지고 간편하고 힘도 덜 들고 너무 좋아요.
이걸 하면서 어깨가 안 아파, 어깨가.
약줄도 부드러워가지고 좋더라고요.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허리도 안 아프고 사람도 인력도 적게 들고.
야, 이거 100% 좋아. 요거 설치해주니까 더 하고 싶어. <laughs> 힘이 안 들어, 힘이 너무.
힘들지. 약 다 비옷 입고 한다게 둘러쓰고. 저걸 너무 이렇게 딱 타고 이렇게 앞으로 오니까 약도 안 둘러쓰고.
참 편하잖아요. 힘이 별로 안 들어간다고.
실력이 많이 절약이 돼. 게임 메고 하면 보통 한 40분 정도 이상 걸리는데 요거 같으면 한 20분이나 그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호수라면 10말 들어가고 요거 4말 정도 들어가고 노출되는 것도 훨씬 낫고.
이제 직접 생산 가공해서 하는 게 농가 소득 창출도 되고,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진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, 내 가족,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고 건강하게 챙길 수 있는 그런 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